뉴스엔 박은해 기자, 양지은이 신데렐라의 역사를 새로 썼다. 2월 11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2에서는 준결승 레전드 미션 무대를 꾸미는 참가자들 모습이 그려졌다. 14명의 준결승 진출자들은 태진아, 김용임, 장윤정 레전드의 곡으로 경연에 임했다. 이날 방송에는 언택트 관객평가단 430명과 트로트를 아끼는 전국 8도 해외 시청자들이 심사에 참여했다. 이날 무대에는 미스트롯 역사상 최초로 완전 탈락했다가 결원 생기는 바람에 기회를 얻게 된 양지은이 등장했다. 추가 합격자 양지은은 지난 메들리 팀 미션에서 김태연과 함께 범 내려온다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한 참가자. 양지은 등장에 관객들은 뜨거운 환호를 보냈고, MC 김성주는 결원이 생겼을 때 충원하는 것으로 결정했다. 2라운드 듀엣 미션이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누군가를 충원해야 했고, 마스터들의 긴급회의 투표 결과 양지은으로 결정됐다고 설명했다. 양지은 미션곡은 태진아 사모곡이었다. 평범한 일상에서 하루 만에 무대 위로 올라가게 된 양지은. 녹화 20시간 전 이미 레전드가 태진아로 정해졌다는 소식을 들은 양지은은 선생님 노래 같은 남자 노래는 연습할 때 안 해봐서라며 촉박한 시간, 아예 모르는 노래라는 악조건에 상심했다. 추가 합격은 신이 주신 기회 혹은 독이 든 성배였다. 양지은은 주사위는 던져졌고 후회 없으려고 도전한 거니까 후회 없이 해보자. 저에게 한 번 더 주신 기회, 성심성의껏 좋은 노래 불러드리고 싶어요라며 연습에 집중했다.
양지은은 사모곡 첫 소절부터 관객평가단과 마스터들을 사로잡았다. 무대 후 태진아는 기립박수를 쳤고 스페셜 마스터 문희옥은 마음이 쿵쾅쿵쾅하다고 털어놓았고 장영란은 눈시울을 붉혔다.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20시간의 기적이었다. 마스터 박선주는 태진아 선배님 사모곡은 태진아 선배님 색깔이 너무 강해서 부르기 어려운 노래다. 대부분 호흡을 끊고 가기 쉬운데 이제는 부분이 정말 클라이맥스다. 이 포인트를 잘 살리면서 치고 올라가는 것을 들으면서 기본기가 탄탄하고 많이 준비 안 됐는데도 당차게 같은 엄마로서 정말 멋있게 마미모 대표처럼 살아남아서 불사조처럼 와줘서 정말 좋았다고 극찬했다. 조영수는 이제 웃으셔도 될 것 같다. 너무 소름 돋게 잘 들었다. 처음에 살짝 음정이 흔들렸는데 바로 돌아와서 다행이다. 2절 딱 들어갈 때 무명치마 할 때 갈라지는 소리 나면서 자신감 있게 소리냈다. 여기서 양지은 씨의 진가는 다 나왔다고 보고 떨고 있는데 본인의 잠재력 숨길 수 없다고 생각한다며 위기일 때 급박하고 안 좋은 상황일수록 저력 있고 힘이 발휘된다는 것을 양지은 씨 보면서 많이 느꼈다. 튼튼한 뼈대와 기본기가 있다고 생각한다. 오늘 참가자 중에 고생 제일 많이 했다고 양지은을 격려했다. 붐은 주먹을 쥐고 있으시던데 혼자만의 싸움을 이겨낸 것을 정말 응원하고 싶다고 말했다. 태진아 레전드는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른다. 그래도 태진아라는 이름 석자는 이 노래에 없었다. 양지은의 이름 석자로 사모곡을 소화했다. 너무 잘했다고 기쁜 마음을 드러냈다. 양지은은 마스터 점수 965점으로 최고점을 기록했다. 2위 별사랑보다 10점 많은 점수였다. 이에 장윤정은 진짜 신데렐라 맞네라며 놀라워했다. 사진 등호 TV조선 미스트롯 방송화면 캡처, 뉴스엔 박은혜 페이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엔 누진.com copyright CNewsN. 무단전재인 재배포 금지.